구속의 하나님이십니다. 구속하였다라고 할 때 이 구속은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건져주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시고 우리의 원수 사탄 마귀를 물리쳐주시고 우리에게 승리를 안겨주신 그러한 은혜들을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시고 하나님의 소유 삼아주신 하나님이십니다. 이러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사랑이 영원 불변한 사랑인데 구체적으로 어떠한 차원에서의 영원 불변한 사랑인가를 오늘 본문을 통해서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먼저 영원히 함께 해주시는 임마누엘의 사랑, 이러한 영원 불변한 사랑을 보여주십니다. 한번 따라해서 해보겠습니다. 영원히 함께 해주시는 임마누엘의 사랑. 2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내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아멘. 물 가운데로 지난다. 그리고 불 가운데로 지난다라고 하는 이 모습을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에 홍해 바닷가를 건너는 장면이 떠오르지 않습니까? 그리고 광야는 이글거리는 그 태양으로 인하여서 열사병, 일사병에 걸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홍해 바다를 건너가게, 그 물 가운데로 건너가게 하셨죠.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요단강을 위로 거슬러 올라가게 하면서 건너게 해주신 하나님, 그리고 또 광야에서 구름 기둥으로 그 뜨거운 햇볕으로부터 지켜 보호해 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바로 영원히 함께 해주시는 임마누엘의 사랑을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이시죠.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까지 갈 때까지 어떠한 어려움도 없었다라는 것이 아닙니다. 홍해가 가로막혀 있고 또 광야가 그들 앞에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그 고난 가운데서 홍해가가 있고 또 요단강 넘실거리는 그 장애가 있지만, 그리고 뜨거운 햇볕, 밤에 그 추위가 있지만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하나님께서 돌보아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그들을 지켜 보호해 주셨다라는 것이죠. 영원 불변한 사랑을 베풀어 주시되 영원히 함께해 주시는 사랑을, 그 임마누엘의 사랑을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베풀어 주십니다. 예수님의 이름의 뜻이 무엇입니까? 임마누엘이 아닙니까? 마태복음 1장 23절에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멘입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임마누엘이 되기 위하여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히브리서 13장 5절 하반에 그가 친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결코 너희를 버리지 아니하고 너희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입니다. 주님은 우리를 떠나지도 버리지도 아니하십니다. 이사야 49장 15절에 여인이 어찌 그 젖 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라고 했습니다. 정상적인 어머니는 자녀를 얼마나 챙기고 지극정성으로 돌봅니까? 그런데 비정상적인 어머니 중에 혹 자녀를 돌보지 않는 이가 있을 수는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결코 그렇지 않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결코 잊지 아니하시고 영원히 기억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1절 하반에도 보면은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소유입니다. 하나님의 소유된 우리를 결코 그 어떤 것도, 사망도 죽음도 공중권세 잡은 사탄 마귀도 결코 우리를 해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자녀의 이 신분에서 우리를 어떻게 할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한번 소유 삼은 자녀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영원한 불변하는 사랑을 받아 누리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홍해와도 같은 일을 만날 수도 있고 광야의 뜨거운 그 태양과도 같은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을 믿으면, 예수님을 믿으면 어떠한 어려움도 없다, 어떠한 고난에서도 다 면제된다 라고 말씀하지 않습니다. 그러한 일들이 있을 수가 있다. 하지만 그 가운데서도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이 사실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2절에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라고 분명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5절에서도 보면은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하여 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어떠한 상황 가운데 처할지라도 우리 주님은 우리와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풍파 속에서도 낙심할 때에 위로를 주시고 헤쳐나갈 힘을 주시고 용기를 주십니다. 그리하여 우리의 삶의 고난도 변하여 복이 되게 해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우리는 우리의 인생에 난관이 생길 때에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이 하나님의 말씀을 늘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이 땅에서뿐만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서까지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해주십니다. 저는 요즘 이 허리로 인해서 사임한 이후에 통증을 더 좀 느끼는 것 같습니다. 매주마다 물리치료받고 또 도수치료 이런 치료를 받다가 바빠서 또 형편이 또 좀 그래서 좀 지금 못 받고 있는데, 그래서 그런지 좀 통증들이 있고, 또 예전에 수십 년 동안 족저근막염으로 고생을 했는데 이 족저근막염이 다시 도졌는지 또 그런 통증이 있어서 조금 서 있으면은 무릎에까지 지금도 통증이 올라오고 좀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가끔씩 또 이런 것들 때문에 그런지 두통도 오는 것 같고, 그런 것들을 보면서 통증으로 또 허리도 후유장애 진단도 이렇게 나오게 되었는데 한 30% 정도 나왔다라고 하는데, 이런 것들 때문인지 여러모로 좀 불편한 가운데 있으면서 제가 손꼽아 기다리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실 날이 있을 것이니 그날을 저는 손꼽아 기다리는 것이죠. 이것들이 또 다 회복될 날이 온다, 이런 것들을 기다리고 또 그것을 또 바라보게 됩니다. 그러면서도 또 더욱 바라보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재림하시는 그날입니다. 서로 이것이 저의 불편함이 온전히 다 회복되지 않는다라고 할지라도 잠시 잠깐인 것이 아닙니까? 길어봤자 제 목회하는 앞으로 은퇴까지 하나님께서 은퇴를 할 때까지 지켜주신다고 하면은 이제 은퇴까지 한 17년 남았고, 또 하나님께서 80까지 살도록 해준다든지 90까지 살게 해주신다든지 혹 또 100세까지 살게 해주신다고 할지라도 40, 50년이 남았다라고 할지라도 잠시 잠깐이 아닙니까? 그 잠시 잠깐 속에 이런저런 또 육신의 고통이 있다라고 할지라도 잠시 잠깐이므로 몇십 년만 견디면 된다. 잠깐이다. 그리고 그 후에는 고통 없는 신령한 육체를 덧입고 주님의 나라에서 영원토록 영원토록 거하게 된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니까 힘을 얻게 됩니다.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하면은 힘을 얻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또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영원불변한 사랑은 어떤 사랑이겠습니까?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겨주시는 사랑입니다. 한번 따라서 해보겠습니다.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겨주시는 사랑, 대속의 사랑. 너무나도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겨주심으로 너무나도 귀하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가 대신하여 너를 위하여 죽음아, 그 대속의 사랑을 베풀어 주신 것입니다. 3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대저 나는 여호와 네 하나님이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요 네 구원자임이라. 내가 애굽을 너희의 속량물로 구스와 스바를 너를 대신하여 주었노라. 이 구절은 여러 가지로 해석할 수 있지만 구속사적인 관점에서 볼 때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해방시켜 주시고 이스라엘을 구원해 주시고자 애굽을 속량물로 희생제물로 삼으셨다라는 것입니다. 아무 죄가 없는 애굽이 아니라 죄로 인하여서 마땅히 심판받을 애굽이었죠. 여기서 애굽과 뒤에 나오는 구스와 스바는 처음에는 다른 나라였지만 나중에 통합되었기 때문에 구스와 스바 역시 애굽으로 보아도 무방합니다. 하나님께서 큰 나라, 그 당시 최강대국이었던 애굽, 이 애굽을 그 당시 가장 작은 나라였던 이스라엘을 위하여서 가장 큰 나라가 이 속량물이 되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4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네 눈에 보배롭고 존귀하며 내가 너를 사랑하였은즉 내가 네 대신 사람들을 내어주며 백성들이 네 생명을 대신하리니. 하나님의 눈에 보배롭고 존귀한 존재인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으므로 하나님께서 심판받아 마땅한 이방인들을 속량물로 삼으시고 이스라엘은 건져 주시는 은총을 베풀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가장 큰 희생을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치르셨죠. 하나님 자신이 죽으신 것입니다. 독생성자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의 죄값을 대신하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시고 십자가를 지시고 우리의 죄를 대신 담당하셨습니다. 생명을 바쳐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 사랑, 이 사랑이 가능하였던 것은 우리를 너무나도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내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 존귀한 존재인가, 보배로운 존재인가, 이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대속의 사랑을 받아 누리는 존귀한 자이다. 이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또 영원 불변한 하나님의 사랑은 어떠한 사랑이겠습니까? 한번 따라서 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오게 하는 사랑. 네, 5절 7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네 자손을 동쪽에서부터 오게 하며 서쪽에서부터 너를 모을 것이며 내가 북쪽에게 이르기를 내놓으라. 남쪽에게 이르기를 가두어 두지 말라. 내 아들들을 먼 곳에서 이끌며 내 딸들을 땅끝에서 오게 하며 내 이름으로 불려지는 모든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그를 내가 지었고 그를 내가 만들었느니라. 아멘.
이 말씀은 아직 남유다가 바벨론에 망하기 전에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서 앞으로 수십 년 뒤에 100년 뒤에 일어날 일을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이 말씀대로 남유다는 바벨론에 망하게 되었죠. 그러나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주신 말씀처럼 70년 포로 기간 후에 하나님께서 다시금 고국으로 돌아오게 해주셨습니다. 바사왕 고레스 대왕에 의하여서 고국으로 돌아오게 하였죠. 오늘 이 본문 말씀은 하나님의 백성들 동서남북으로 다 흩어졌을지라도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품 안으로 다시금 돌아오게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또한 이 말씀은 주 70년 로마 군대에 의하여서 이스라엘이 초토화되고 망했죠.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 세계에 흩어져서 2000년을 방황하면서 살았었습니다. 그러나 2000년 후에 1900년대에 이스라엘 그 고국으로 돌아와서 독립국가를 이루게 되었죠. 그러한 모습을 통하여서도 실현이 되었고, 이 말씀은 궁극적으로 예수 그리스도 앞으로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이 나오게 된다. 하나님의 품 안으로 나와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받아 누리게 된다. 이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전 세계 어디든지 동서남북 어디에든지 하나님의 생명책에 기록된 하나님의 백성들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영접하고 하나님의 품 안으로 돌아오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궁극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의 날에 온전히 역시 실현이 되게 됩니다. 마지막 날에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으로 영접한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품 안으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새하늘과 새 땅에 거하면서 하나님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영원토록 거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오늘이라도 오실 수가 있습니다만 아마 아직 주님께로 돌아올 문영혼들이 있기에 오늘은 아닐 수도 있겠죠. 어쩌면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간 이후에 그 언젠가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때는 데살로니가전서 4장 15, 16절처럼 주 안에서 먼저 죽은 자들, 잠자는 것으로 표현되어 있죠. 그 잠자는 자들이 먼저 부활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살아있는 자들은 그대로 공중으로 들려서 부활의 신령한 몸을 덧입고 영원히 하나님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영원토록 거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품 안으로 돌아오는 이러한 영원 불변한 사랑을 우리가 보장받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영원 불변한 하나님의 사랑을 날마다 체험하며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겠습니까? 우리가 오늘 살펴본 이 내용들을 나를 향한 영원 불변한 하나님의 사랑을 시인하고 입으로 선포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와 영원히 함께 하신다. 지금 이 고난 속에서도 함께 해주신다. 하나님께서 피할 길을 주신다. 하나님께서 헤쳐갈 힘과 지혜를 주신다. 나는 영원토록 변함없는 임마누엘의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 누리고 있다. 이것을 어떠한 상황, 형편이든지 시인하고 선포하는 말을 하는 것입니다. 이 말이 능력이 있습니다. 또 어떤 말을 시인하고 선포해야 하겠습니까? 나는 하나님의 눈에 보배롭고 존귀한 자이다. 나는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을 입은 자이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의 사랑을 받은 자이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나를 너무나도 존귀하게 여기시고 나를 높여주시고 세워주신다. 지금 나의 상황이 이렇게 바닥에 내려와 있고 참 다른 사람에게 인정받지 못하고 무시당하는 것처럼 여길지라도 하나님께서 나를 존귀하게 세워주신다. 이것을 인정하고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 선포하는 대로 우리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실 것입니다. 또 무엇을 시인하고 선포해야 하겠습니까? 나는 하나님의 품 안에 돌아온 자이다. 하나님께서 나의 든든한 배후가 속된 말로 백이 되신다. 이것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나는 언젠가 하나님의 나라에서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 할 것이다. 하나님의 영원한 품에 안기게 될 것이다. 그날의 모든 수고와 고통이 끝이 나고 영원한 즐거움과 기쁨이 있다. 이것을 시인하고 선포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을 시인하고 선포하며 살아간다면 어떤 사람 앞에서도 결코 위축되지 아니할 것입니다. 이 세상 사람들이 나를 알아주지 않는다 할지라도, 나를 멀리하는 그런 가운데 내가 고독함을 느낄지라도 나를 대속하신 주님은 나를 사랑하신다. 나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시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이것을 늘 간직하면은 세상에 줄 수 없는 기쁨과 평안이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은혜와 사랑을 누리며 살아가게 된다면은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이 있습니다. 어떤 사명이겠습니까? 이러한 영원 불변한 하나님의 사랑을 아직 알지 못하는 나의 가까운 가족, 혈육에게, 부모 형제에게, 그리고 벗에게 전하는 것입니다. 가까운 이웃에게 전하는 것이고, 또 두 번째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 있다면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이러한 은혜를 사랑의 언어로, 생명의 언어로 다른 사람들에게 표현을 하는 것입니다. 먼저는 가까운 가족에게 표현을 하고 믿음의 지체들에게 표현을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자녀에게 야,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께서 이 어려움 가운데서도 너를 혼자 두지 아니하신다. 하나님께서 너를 너무나도 보배롭게 여기고 존귀하게 여긴다. 너는 하나님의 보배로운 존재다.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을 너는 받아 누리고 있다. 너를 위하여 예수님께서 죽으셨기에 그 지극한 사랑이 너를 향하고 있다. 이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지체를 향해서도 성도님, 집사님, 집사님을 향한 성도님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너무나도 큽니다. 하나님께서 힘과 은혜와 능력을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복된 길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영원히 주님의 품 안에 거하게 할 것인데 그날까지 우리를 임마누엘로 동행하여 주실 것입니다. 이러한 말로 우리가 서로 위로하고 권면하고 격려한다면은 먼저 내 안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통치가, 천국이 이루어지게 되고 우리의 가정이 그러한 은혜로 충만하게 될 것입니다. 이러한 사랑의 언어가 우리 공동체에 훈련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제가 주일 오후에 무엇을 할까, 이렇게 할까, 저렇게 할까, 지금 한 3개월 목회 연구 기간으로 둔다고 했는데 주일 낮 예배 설교를 이렇게 나누고 묵상하고 훈련을 할까, 아니면은 사람을 세우는 교회, 이것은 제가 늘 마음에 간직하고 있는 것이니까 이렇게 사람을 세우는 교회가 되도록 하기 위하여서 언어 훈련, 태도 훈련, 습관 훈련 이런 것들을 본격적으로 하면 어떨까, 이런 마음도 있습니다. 그런 차원에서라도 먼저 일주일 동안 내가 나의 가정에서 자녀에게 이렇게 사랑으로 권면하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함께하는 이 말들을 한번 사용해 보기를 권면을 드립니다. 그리고 또 믿음의 지체들에게도 이런 말로 한번 이렇게 살아보는 것입니다. 그런 것을 가능하면은 주일날 오후에나 또 이렇게 나누면 좋겠죠. 우리가 이렇게 받은 은혜를 체험하고 이것을 살아내고 이런 모습으로 변화된 모습을 보인다면은 믿지 않는 자들 중에 주님께로 돌아올 영혼들이 주님께로 돌아오게 되고, 이것으로 인하여서 우리는 오늘 본문 7절 말씀처럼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영원 불변한 사랑을 베풀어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영원히 함께하는 사랑, 보배롭고 존귀하게